안녕하세요, 용군입니다. 오늘은 얼마 전 알리에서 구매한 저가 스폿 용접기를 리뷰해 볼까 합니다. 오늘도 역시 내돈내산 후기니까 제 마음대로 리뷰해 보겠습니다. 알리에서 구매했고 가격은 배송비 포함 거의 삼만 원이었던 것 같아요. 구조는 간단해요. 본체에 용접봉이 두 개 나와 있고 본체에는 전원 연결부와 전원 버튼이 있고요. 따로 포장되어 있는 비닐에는 열 수축 튜브 두 개, 니켈 플레이트 조금, 그리고 전원 케이블. 뭔가 더 있을 것 같은데 네, 이게 구성품 끝입니다. 일단 열 수축 튜브가 손잡이 부분 같으니 용접봉에다가 씌워주겠습니다. 열풍기로 튜브를 수축시켜 주고요. 라이터 쓰셔도 돼요. 지금 보시는 건 리튬이온지 일팔육오공이고요. 예전에 불독 스피커 만들 때 구매했던 건데 보시다시피 납땜을 못해서 엉망이 된 상태예요. 그래서 요 녀석을 가지고 연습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. 니켈 플레이트를 적당량 잘라서 올려주고 용접봉을 용접할 곳에 대주면, 오, 대박! 이게 이렇게 쉽게 붙는 거였어요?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이건 예전에 해외 출장 갔을 때 저희 집 아이들 선물로 사왔던 알씨카고요. 이게 몇 년 사용하다 보니까 배터리 수명이 다 돼서 충전해도 금방 방전되더라고요. 동일한 배터리 몇 번 사서 사용하기도 했는데 배터리 두 개 금액이랑 오늘 용접기 금액이랑 거의 같아요. 일단 뜯어서 어떻게 결선되어 있는지부터 확인했습니다. 에이에이 타입 여섯 개가 직렬 연결되어 있네요. 동일한 일 점 이 볼트 니켈 카드뮴 전지는 인터넷에서 개당 육백 원에 구매했어요. 커넥터는 기존 배터리에서 가져와서 사용할 거니까 기존 사용했던 배터리와 니카드 전지 배열을 동일하게 해줍니다. 용접을 하다 보니 반드시 한 포인트에 한 번만 용접을 해야 할 이유는 없더라고요. 그래서 전지당 세 번 정도 해주니까 완전 튼튼하게 고정되는 것 같았습니다. 용접봉을 제대로 누르지 않으면 용접봉이 붙어버리네요. 건전지에 납땜을 해보신 분이라면 아실 거예요. 건전지에 납땜하는 게 얼마나 어려운 작업인지.
용접이 끝나면 글루건으로 전지들이 움직이지 않게 고정해줍니다. 기존에 사용했던 배터리에서 커넥터를 떼어내고 새로운 배터리에 연결해줍니다. 커넥터 연결은 납땜으로 해야 할 줄 알았는데 웬걸 구리선도 용접기로 몇 번 꾹꾹 눌러주니까 용접이 되더라고요. 수축 필름이 없는 관계로 저는 절연 테이프로 뚫뚫 말아줬어요. 뭐 절연만 되면 되죠 뭐. 그럼 새로 만든 배터리를 알치카에 넣고 문제없나 사용해볼게요. 오, 튀어나갈 것 같은 출력. 오, 가성비 최고네요. 오늘은 알리에서 구매한 저가 스폿용접기 리뷰를 진행했고요. 어, 저같이 건전지 용접을 많이 해야 하는 분이 계시다면 시간 단축에 큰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. 가격대도 괜찮은 것 같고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오겠습니다. 안녕!